선물! 와, 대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또가캠핑입니다. 오늘 저 모토라드에서 그 매년 하는 그 캠핑 행사가 있어요. 저 그거 지금 여기 지금 후배랑 같이 거기 참석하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어. 출발하려고 합니다. 여기 지금 중간에 대성리에서 지금
보낸 건데, 아, 본부장님께서
지금 후배 만났고요.
프로그램 가지고 사장님 같아요.
지금 후배는 여기 지금 보이죠?
잠깐만 홀드하고 있어.
지금 통화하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뭐 급한 연락이 왔다 그래가지고.
그냥 줄게.
이제 저희는 포천까지 쌤초이 글램핑으로 지금 한 시간여 정도 이제 더 남았습니다.
Too many days in the darkness, without a glimpse of the light. Running tired and broken and scared, but I swear I'll never give up the fight. I see you broken and beat, Hat pulled down over your eyes. Every part of you wants to surrender, but darling, you were meant to survive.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and spend less time in your head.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and spend less time in your head. Just like a seed in a garden, you will grow to be tall. Staring out over miles of land without it, but wanting to build up walls. Lift me up in your branches, we can watch the sunrise. Just a couple of bruised up souls that believe that it was worth one more try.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and spend less time in your head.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안녕하세요.
Open your heart and spend less
네?
오늘 행사 오신 아, 그 바이크 주차는 여기 아래 보시면은 캠프이 이코네스트라고 돼 있는 데 있어요.
아, 네네네. 네. 네네.
거기 아스팔트 위에다가 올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예, 전에 비 온다 그래가지고 혹시나 무너질까 이쪽으로 안내 좀 해드릴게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타시고 올라오세요.
네.
아, 채 되기 전에 오셔서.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비 온다 그래가지고 비 오기 전에 도착해야 된다 그래서 좀 일찍 왔어요.
비 오기 전에 도착.
네.
수영장도 있네.
티셔츠도 주시나요?
예, 티셔츠 사이즈 어떻게 드리면 될까요?
엑스라지요.
엑스라지 두 분 다요?
어,
예.
아니야, 나 large. 난, 예.
라지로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아, 이게 어차피 기능성 티셔츠라 좀 늘어나거든요.
예. 아, 티저스 줍니다. 티저스.
저희 여기 네, 개인정보 동의서랑 오늘 초상권 사용 동의서 체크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모토라드 이공이일.
그리고 오늘 또 같이 쓰실 거고요.
네.
그 위치를 요거 보시면 되는데 여기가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네.
여기가 현위치고요.
네.
저기 올라가시면 맨 끝에 있는 동.
아, 십 번이요?
예, 근데 여기가 체크인이 세 시부터예요.
아, 네네네.
예, 그래서 예, 편하게 계시다가 이따 <laughs> 체크인 하시면 되시고요.
얘기는 들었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예, 위치만 일단 확인해 주시고 저희가 일단
오늘 유월 칠월 삼 일이요.
이제 저희가 좀 일찍 와가지고 청소 이제 다 끝내셔가지고 저희 이제 한번 여기 글램핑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설이 지금 어떻게 돼 있는지. 여기 보시면 이제 요런 이렇게 장작도 뗄 수 있는 장작 난로 같은 것도 있고요. 지금 방금 숯도 이렇게 딱 해놓고 가셨고, 여기 테이블 있고, 여기 실링팬 같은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주방 같이 간단하게 이렇게 또 돼 있고, 어, 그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침실입니다. 여기가 이제 여기 이제 간단한 또 테이블도 있고요. 그다음에 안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화장실 있고, 침대가 아주 그냥 다 잘 돼 있습니다. 뭐 안에 화장실도 아주 깨끗하죠? 있고 에어컨도 나오고, 뭐 이 정도면 뭐 그냥 호텔급입니다. 호텔급. 냉장고도 해서 지금 또 모토라드에서 지금 여기 저 이렇게 물하고 술하고 이런 것도 이렇게 또 다 지원해 주었습니다. 아, 이거 정말 이거 참여할 만 하네요. 이거 이제 매년 참여해야 되겠습니다. 모토라드 행사 매년 참여합니다 이제. 아, 이거 또 닫아놔야 되겠죠? 벌레가 안 들어가게 하려면 쫙 해놓고.
감성 캠핑.
감성, 그렇죠. 감성 중요하죠. 감성이죠. 예? 여기도 또 이렇게 이중창으로 이거, 어우, 이거 시설 투자 이거 돈이 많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저기 행사는 이제 저쪽 아래에서 하고요. 오늘 근데 다행히도 지금 비가 아직 안 오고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비가 왔으면 우울할 뻔했는데 여기 뭐 포천 아주 좋습니다. 옆에 보니까 아까 그리고 여기 조그만 개천이 흘러요.
여기 개천이 흘러서 여기도 아까 보니까 물속에 물고기도 많더라고요. 저 물고기 보이나요? 네, 저기 피라미들 많습니다. 여기 피라미가 은근 많아요. 여기. 어항 같은 거 하나 놓으면은 엄청 들어갈 것 같아요. 여기로 내려갈 방법이 없네. 저 중간에 어떻게 내려갈 수 없네. 지금 이제 저쪽은 행사 준비들 하시느라고, 저기 이제 모토라드에서 지금 오늘 여기 다 지금 요 글램핑장 다 지금 오시는 손님들, 회원들 다 지금 여기서 이제 숙박하게 되는 거고요. 오늘 저쪽에 이제 저희가 행사장입니다. 행사장 저기 가운데 오토바이 세 대 보이죠? 알티 일이오공하고 천 알알인가? 그 다음에 이제 알 십팔, 아, 알 십팔. 여기서 일단 행사도 하고요. 오늘 또 가족분들도 아마 많이 오셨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후배하고 둘이 왔는데, 어, 미끄럼틀도 있네. 어. 아, 뱀입니다. 뱀. 야, 야, 짝대기 하나 갖고 와봐. <laughs>
잠깐만요.
야, 아니 그냥 내비두자.
살려줘야 돼.
응. 야, 오랜만에 뱀 보네요. 뱀.
완전 새끼인 것 같은데요?
이게 근데 독산지, 독산지, 독산 아닌 것 같다.
텐트 안으로 들어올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구렁이?
응. 야, 여기 저 물고기 보이냐? 정말?
물고기 많네요.
응, 물고기 많어. 아, 여기 계곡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양옆으로 이렇게 캠핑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야, 오늘 뭐 비 온다 그러는데도 사람들이 많네요. 야,
손맛을 봐야 정신들을.
비가 부슬부슬 옵니다. 저희 오토바이 이미 다 젖었고요. 자, 하지만 여기 보시죠. 이거 저기 지금 저희 선물! 와, 대박입니다.
짜잔!
이거 지금 이게 뭐죠?
따라다다따 따라다다.
이거 저기 커버, 커버 이노브 거
지에스까지 커버가 됩니다.
커버 두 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엔진오일, 엔진오일 교환권.
두 개. 엔진오일.
그 다음에 가방.
자, 그리고 대망의 줄넘기 일 위.
야,
올해 신상.
야, 이거를 지금 저희가 지금 다 받아온 겁니다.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그냥 얼마나 질투들을.
파우치도, 파우치도 굉장히 고급져.
아, 그래?
와.
야, 뭐라고 비엠더블유 써있네.
자, 형님.
야, 어우, 저희 커버도 다 받아가지고 커버도 받아서 지금 일단 오토바이 덮어놨습니다.
네네.
야, 진수성찬입니다. 진수성찬! 이야, 이게 뭡니까, 이게 다. 야, 대박. 고기 봐라, 고기. 아, 이, 이거 고기 올려놨습니다. 네, 지금 아주 그냥 여기 주물럭 양념, 뭐 삼겹살, 예, 이거 양 상추, 그럼 이거 뭐냐, 김치 조치는 뭐냐? 김치 조치.
이게 주물럭이다.
아, 그거는 그냥 소스 아니야?
아, 자켓 타는 사람 대박이다.
칠십만 원짜리?
우리도 일단 뭐
야, 이 비가 이렇게 오는데 밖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가 그냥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모닥불을 폈습니다. 이게 정말 여기 따뜻합니다. 야, 진짜. 아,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 아, 이 글램핑의 매력에 이거 너무 빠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자꾸 편한 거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우리 모캠너들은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이거. 비가 오고 있지만 그래도 뭐 어떡하겠습니까. 차가 안 밀리는 시간에 조금이라도 일찍, 지금 현재 시간 일곱 시 다 돼갑니다. 지금 출발해야죠. 뭐 길은 조금 미끄럽겠지만 그래도 또 떠나볼게요. 우중라이딩, 오랜만에 우중라이딩 하네요.